한국 음악계에서는 물결을 일으키는 순간이 있고 그리고 파도를 일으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 파도 중 하나는 인기가 많은 한국 가수인 진해성이 어머니와 함께 듀엣 공연을 위해 무대에 오르는 순간에 만들어졌습니다. 엄마와 아들이 손을 잡고 함께 노래할 준비를 하는 모습만으로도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노래를 시작하자 그 영향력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노래는 진해성의 어머니의 뛰어난 목소리를 잘 보여주는 노래로 아들에게 물려받은 재능이 이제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의 풍부하고 감성적인 질감이 아들의 목소리와 조화를 이루며 수백만 팬들을 눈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는 엄마와 아들 사이의 깊은 연결과 마음과 영혼을 감동시킬 수 있는 음악의 아름다움에 대한 강력한 증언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진해성이 어머니와 함께 히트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연할 것이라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발표는 팬들이 엄마와 아들 듀오가 프로그램에서 가장 대표적인 곡들을 연주하는 것을 고대하면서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중에는 그의 어머니의 감성적인 목소리를 특징으로 하는 노래가 있어 팬들과 관객들을 매료시킬 것으로 약속된 멜로디였습니다. 22일에 방송된 프로그램에서 이들의 공연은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 방송 후 진해성과 그의 어머니에 대한 온라인 검색량의 급증은 공연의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의 주목은 이 두 사람의 이름에 집중되어 있었으며 그들의 감동적인 듀엣은 불후의 명곡의 하이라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부른 어머니에서 딸로는 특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성장한 딸에 대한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복잡한 감정을 상세하게 묘사하는 가사는 관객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노래의 감동적인 클라이맥스는 진해성과 그의 어머니의 강력한 보컬을 통해 표현되어 관객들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남겼습니다. 공연 후의 반응은 엄청나게 뜨거웠고 관객들은 노래가 만들어낸 깊은 순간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진해성이 그의 독특한 목소리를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았다고 믿습니다. 그들이 부른 어머니에서 딸로는 관객들을 눈물로 몰아넣고 감정적으로 휩쓸어 버렸습니다. 성장한 딸에 대한 어머니의 감정을 표현하는 노래는 그만큼의 감정 깊이로 부르는 나머지 관객들이 감정적으로 휩쓸어 버렸습니다. 많은 팬들은 나는 진해성의 노래 때문에 울고 있는지 아니면 내 딸을 생각하며 울고 있는지 모르겠다.